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이래. 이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를 일이라고 알려줬지. 그 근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 그러면 이 빼기 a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일은 영이 된다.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이 영이니까 a는 얼마가 돼? 일이 돼. 다른 한 근은 이 방정식의 근이래. 그럼 여기다 이를 대입을 해 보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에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지. 그럼 얼마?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일은 영이에요. 그럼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일, 엑스 일이고 큰 쪽 마이너스 작은 쪽 플러스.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여기에서 일은 한 근 여기 나왔으니까 다른 한 근. 다른 한 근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얘가 영이 되니까. 이 근을 여기다 다시 대입해야 해. 그럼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비 빼기 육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고 더하기 오를 하면 영이다. 자, 이 사분의 일에다 사 곱하니까 일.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b. 이렇게 분배하면 플러스 삼, 플러스 오는 영이 돼요. 그럼 b는 얼마가 된다? 구. 따라서 a와 b의 합을 구하여라. 일과 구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더라? 십이 되더라.